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우리는 사도 바울이 지금 고린도 교회와 어떤 싸움을 하고 있는지를 상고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지금 가장 염려하고 있는 것은 이 교회가 사도 바울과 아볼로를 예를 들어 어떤 지도자들의 가르침에 자랑이 되고 있다는 것, 또 그것으로 인하여 분열이 생긴다는 것. 물론 이제 분열의 원인이 꼭 지도자들을 자랑하고 그들의 가르침을 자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후에 가면 아시겠지만 또 은사를 자랑하고 하여튼 그런 어떤 분열들이 일어나는 것에 대해서 지금 큰 안타까움을 갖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상고하고 있죠. 특별히 그런 과정 속에서 너희들은 하나님의 밭이고 하나님의 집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교회는 하나님의 밭이다. 그래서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준 거다. 그뿐이지 그 밭에 자라나는 곡식들과 열매를 맺게 하는 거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심는 자나 물 주는 자나 다 한 가지다. 즉 하나님이 하나님에 의해서 일꾼으로 쓰임받는 것뿐이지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야. 그러므로 물 주는 이와 심는 자를 자랑하지 말고 너희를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을 자랑하는 얘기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물 주는 이나 심는 애가 각자 받은 은사대로 행할 뿐이지만 하나님은 각자 각자에게 또 합당한 상을 주실 뿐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들은 바로 하나님의 집이다. 즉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의 터를 닦았을 뿐이다. 그 성전을 짓기 위한 하나님 나를 사용하셔서 그리스도의 터, 복음의 터를 닦았을 뿐이고, 그 뒤에 오늘 우리가 어제 상고했듯이 10절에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조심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일반적인 세상적인 건물을 짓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사람들이다. 그러니 그 터를 닦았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터를 닦아야 되며, 그 사도 바울은 그 작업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심는 이였다. 이걸 그렇게 설명했다고 했죠. 그러나 이제는 사도 바울이 닦아놓은 그 십자가의 복음, 그 터 위에 세울 때, 이거는 이제 아볼로와 같이 이제 그들을 양육하고 그들을 성장시킬 때 조심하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금과 은과 보석, 즉 우리는 성전을 지을 때는 성전을 짓기 합당한 재료들로 지어야 된다는 것이었죠. 짚과 풀과 나무와 같이 우리는 그냥 일반 가옥을 짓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가르침, 진리에서 떠난, 성경에서 복음에서 떠난 말씀으로 성전을 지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상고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심는 이나 물 주는 이가 한 가지나 다 행한 대로 일한 대로 상을 받는다 라고 말한 것처럼 모두가 다 그 위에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그 위에 더 위에 이제 세우게 되면 나중엔 공적이 나타나서 이게 합당한지 안 합당한지 하나님이 알게 되고, 또 합당한 자에게는 상을 받고 그렇지 않은 자에게는 해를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16절 17절 말씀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는 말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제 그 가르치는 자들이 조심해야 된다. 왜? 우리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밭을 가꾸고 세우는 자이기 때문에 그래. 그리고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이 얘기인 거죠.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가? 하나님의 성전에는 쉐키나 영광이 항상 가득했죠. 성전을 짓고 솔로몬 성전을 지은 이후부터 그 안에는 영광의 구름이 가득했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너희 안에 그 거룩하신 성령님이 너희 안에 거룩하고 함께 하심을 너희는 알지 못하는가? 그러니까 너희라고 하는 것은 이제 교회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 너희들의 모임, 즉 구원받은 자들의 모임이 성전이고 교회인데 너희들 안에 성령님이 가득한 걸 너희는 알지 못하는가? 그리고 17절에 말하기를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지금 한국어 성경에는 더럽히면 멸하시리라 이렇게 써있지만 사실은 똑같은 단어예요. 똑같은 단어. 푸세이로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게 파괴하다, 멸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희들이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고 멸하면 하나님이 그 사람도 파괴하고 멸하지 않겠냐? 지금 그 얘기예요. 직역을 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는 일이 뭘까? 하나님의 성전을 멸하는 일이 뭘까? 진리가 아닌 것들로 세우는 것이 파괴하는 거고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는 거예요. 그럼 이 성전, 하나님의 교회가 어떤 것이죠? 우리 에베소서를 잠깐 가보고 갈게요. 에베소서 1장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우리를 교회 삼기 위해서 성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창세전에 택하시고 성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적용시켜 주신다. 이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알게 하셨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알게 된 이유가 뭡니까? 그 능력이 뭡니까? 18절, 1장 18절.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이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에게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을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으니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이다. 우리가 어떻게 교회 됐죠? 그의 힘의 위력의 역사심을 따라 믿어서 하나님 나라를 보게 된 거 아니겠어요? 근데 그 힘의 위력이 어떤, 성령님의 능력이 어떤 능력이라는 거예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부활케 하신 능력. 그래서 그 죽은 자들 가운데 부활케 하실 뿐만 아니라 승천케 하시고 만물을 다 무릎 꿇게 하시는 능력. 그 능력으로 우리를 눈을 밝히신 거예요. 그 능력으로 우리를 영을 살리셔서 우리가 구원받아 교회의 몸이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된 거예요. 교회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은 이 교회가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를, 이 교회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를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2장을 가볼게요. 3장 갑시다. 3장. 3장 1절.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나신 것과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다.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 게 뭡니까? 이 교회를 섬기게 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해 갇힌 자다 나 바울. 그러니까 너희를 위하여 하나님이 주신 은혜, 사도 바울이 받은 계시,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또 그 이후에 3년 아라비아에 가서 하나님께 직접 받은 모든 계시들, 이 모든 것들은 교회를 섬기기 위함이에요. 교회를 세우기 위함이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잘 알듯이 에베소 2장 20절에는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다. 아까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터를 세우는 것처럼 사도 바울이 했던 건 바로 그 선지자와 사도들의 터, 성경, 말씀의 터 위에 교회는 세워져야 되는 거고 성전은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터만 사도들과 선지자들에 의해 세워질 뿐만 아니라 아까 고린도 교회에게 말한 이유가 뭡니까? 그 성전이 지어져 가는 것도 무엇으로 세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금과 은과 보석과 같은 그 말씀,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가르침, 사도 바울이 받았던 그 계시, 성령님을 통해서 받았던 그 계시를 통해서 세워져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왜? 교회는 너무너무 중요하고 영광스러운 곳이기 때문에 그렇죠. 7절입니다. 3장 7절. 이 복음을 위하여 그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다. 고린도전서와 우리가 연결해서 본다면 내가 심는 자가 되었고, 내가 물 주는 자가 되었고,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가 되었고, 이 얘기인 거죠. 8절. 모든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신 것은 측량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풍성함을 이방인에게 전하게 하시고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떤 것을 드러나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니 곧 영원부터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정하신 뜻대로 하신 것이니라. 무슨 얘기입니까? 사도 바울은 이 복음의 비밀을 전하고 교회를 위해서 일꾼이 된 것은 이 교회가 얼마나 위대한가, 얼마나 영광스러운가, 그 모세의 때 그 성막과 또 솔로몬 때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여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여 그 얼굴에 비춰진 그 하나님의 영광 때문에도 감히 사람들이 모세의 얼굴을 보지 못했던 그 영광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직접 지으신 실제적인 그 성전의 실체가 드디어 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났다. 그럼 이 교회가 얼마나 영광스러운지 아는가? 우리는 교회를 생각할 때 그냥 교회구나, 왔다 갔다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천사들도 하나님의 그 비밀, 그 각종 지혜를 누구를 통해서 배운다고요? 이 교회를 통해서 배운다는 거예요. 영원부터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속에 감춰졌던 비밀의 경륜이 어떠한 것을 드러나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 하늘에 있는 통치자 권세자들은 천사와 그 영적 존재들을 가리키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천사들도 흠모하며 교회를 바라보며 우리를 바라보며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공동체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아 지금도 우리를 바라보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다. 이게 사도 바울이 보고 있는 교회, 우리들을 바라보는 성전, 바라보는 거예요. 그러므로 세우는 자들은 조심할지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가르치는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 사도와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이 교회를 세울 때에 함부로 세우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또한 교회들이여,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거 알지 못하니, 너희가 얼마나 거룩한 자인지, 너희가 얼마나 영광스러운 자인지, 너희가 얼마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가운데 구원받은 공동체인지, 천사들도 하나님의 각종 비밀과 지혜를 너희를 통해서 흠모하며 배우고 있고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데, 너희들은 지금 그 성전다움, 성전으로 지어져가는 그 영광, 또 그 성전을 짓기 위하여 사도와 선지자의 터 위에, 즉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지어져 가야 되는데, 너희들은 사람의 지혜를 자랑하고 있구나. 꼭 너희가 그 세상의 지혜와 사변과 철학이 너희를 더 화려하고 멋지게 꾸밀 거라고 생각하며 사람을 자랑하고 또 세상을 자랑하고 너희들의 지식을 자랑하고 너희들의 무엇을 자랑하고 있구나. 이것이 정말 성전다움인가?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헐어버리는 일이다. 하나님의 성전을 멸하는 일이다. 이거예요. 너희는 거룩하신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걸 알지 못하는가? 그래서 18절부터 고린도전서 3장 18절부터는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아라 라고 이어서 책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전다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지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알고 그 정체성으로 생각하고 감정을 품고 오늘 하루 사시는 저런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영광스러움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시각으로 우리를 바라보게 하시고 또 우리를 성전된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임을 알고 세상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